네, 자, 생물 기본 이론을 이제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본 파트니까 일단 음, 이론적으로는 좀 기본이지만 어, 되도록이 심화 과정까지 좀 어, 들어가는 내용들도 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내용도 좀 있을 것 같으니까요. 좀 책 찾아보서, 책 찾아보면서 좀 공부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획도 좀 잘 잡으셔서 처음 시작이니까 좀 제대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생물입니다. 자, 날생자인데요. 살아있다라는 거죠. 물질이 살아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생물의 특징이 있을 거예요. 자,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체가 갖춰야 될 특징을 얘기하는 거죠. 이게 생명체다라고 하는 규정을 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생명체는 연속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자기 자손을 낳아야 되겠죠. 그럼 자기 자손을 낳으려면, 낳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생명체의 수명은 자신의 유전적 자원을 많이 퍼뜨리려고 하는 것이 사실상 숙명이에요. 그럼 사람으로 얘기하면 본능적인 거다라는 거죠. 본능적인 거다. 그래서 자신의 유전적 자원을 많이 남기려고 하는 바로 reproduction이 있겠죠. 바로 생식입니다. 자, 생식을 통한 증식을 하는 것이 생명체의 가장 큰 특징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좀 재미있게 좀 설명을 하게 되면 자신의 유전적 자원을 많이 남긴대요. 그럼 그 유전적 자원을 남긴다라고 하는 특징을 어, 법칙으로 만든 사람이 있어요. 자, 해밀턴의 법칙입니다. 그럼 해밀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타주의예요. 이타주의. 이타주의라고 하는 것은 희생정신이죠. 그럼 이타주의, 무조건 희생을 하느냐? 그것은 아니거든요. 무조건 희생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음, 내 동생이 있어요. 근데 내 동생이 위험에 처했어요. 그러면 이 동생을 내가 구하면 내가 잘못하면 어려움에 처해요. 목숨을 잃을지도 몰라요. 그 가운데서 이 동생을 구할 거냐 아니면 구하지 않을 거냐라고 하는 것을 법칙으로 만든 사람이 해밀턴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법칙의 핵심은 뭐냐? 바로 증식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유전적 자원을 많이 남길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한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내 동생인데 나 이 동생과 나는 유전적으로 동일한 그 퍼센테이지가 오십 퍼센트란 말이죠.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동생이 삶으로 해서 동생이 또 자손을 많이 퍼뜨리게 되면 내 유전적 자원이 또 자손한테 퍼뜨리게 되는 이런 거다라고 하는 거죠. 내 유전적 자원, 그러니까 내 것만 무조건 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관련돼 있는 유전적 자원을 많이 퍼뜨리겠다라는 뜻입니다. 개체군 내에서. 같은 종의 집단 내에서 내 거를 많이 퍼뜨리겠다라고 하는 것이 숙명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타주의 희생이라고 하는 것을 잠깐 보니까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면 음, 자, 이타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을 거예요. 자, 얻을 수 있는 이득을 B라고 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얻을 수 있는 이득과 손실은 다 뭐냐면 자손수예요. 자손, 자손수단 말이에요. 자손수. 자손을 잃어버, 자손을 낳지 못하면 그거는 손실이죠. 내가 내, 내 유전적 자원을 다음 세대로 전이를 못하게 했으니까 그건 손실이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내가 이타행위를 해서 동생을 살림으로써 동생이 자손을 낳으면 나의 유전적 자원의 반이 자손한테 또 퍼뜨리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득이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자, 손실요. 잃어버리는 손실을 좀 봅시다. 이타행위를 함으로써 손실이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위험에 처해서 내가 죽으면 나는 또 자손을 낳지를 못하니까. 자, 그래서 손실을 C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C라고 좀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있냐면 내 유전적 자, 자, 그 자원이 얼마나 동일하냐라고 하는 것을 따지는 것이 바로 혈연지수, 혈연계수예요. 자, 혈연계수를 R로 좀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얻을 수 있는 이득과 손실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자손이에요.
자손수로 표시를 했습니다. 누가? 해밀턴이. 그러면 혈연계수를 먼저 얘기를 하면, 자, 나는, 나를, 나와 나는 일이에요. 그 나는 내 거니까 전부, 그죠? 그러면 나를 중심으로 해서 부모는 어떻게 될까요? 부와 모는 오십 퍼센트만 나, 나랑 같겠죠. 왜냐면 부, 부, 아빠의 반이 나한테 온 거고 엄마의 반이 나한테 온 거니까 유전적 자원이. 그래서 혈연지수를 얼마로 얘기하냐면 영 점 오다라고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와 부모는 또 영 점 오고 나와 엄마도 영 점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냐면 형제 자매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형제 자매도 얼마가 될까요? 당연히 영 점 오, 오십 퍼센트가 같을 거예요. 확률상. 확률상 나랑 뭐 동일한 사람, 애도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나랑 전혀 다른 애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로부터 유전적 자원을 받는 거니까. 그래서 평균 영 점 오예요. 오십 퍼센트가 나랑 같단 말이야. 이렇게. 같다. 자, 그러면 이타행위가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라는 거 하는 것을, 어, 설정을 한번 해보면, 그래서 처음 생물에 대한 내용을, 어, 하다 보니까 좀 그 뒤쪽에 있는 부분을 좀 끄집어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내용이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대신 증식이라고 하는 측면을 얘기할 때 지금, 어, 이 해밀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서 끄집어낸 거예요. 자, 그러면 이타행위가 나타나는 것은 이득이 더 커야 되겠죠. 손실보다. 그러면 자, 손실이 이렇게 있을 텐데요. 손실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죠? 손실이 이렇게 있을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것은 얻을 수 있는 이득이고요. 이거는 자, 손실이에요. 그럼 손실이면 여기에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자손수인데요. 자, 얻을, 전부 자손수잖아요. 그죠? 자손수인데 뭐가 있냐면 바로 혈연계수예요. 혈연계수를 이렇게 곱해줍니다. 혈연계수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자, 이것이 이거보다 컸을 때는 뭐다? 이타행위가 나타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요. 이타행위가 나타난다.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봅시다. 자, 빌딩 땅, 땅 다람쥐예요. 땅 다람쥐 자매가 존재를 합니다. 땅 다람쥐 자매가 존재를 해요. 그래서 동생인 매의 표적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니가 언니로 변화가 되는 거죠. 경고음을 내면 매의 표적은 언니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언니로 바뀌게 됩니다. 바뀐다. 자, 그런데 어, 이 땅 다람쥐의 자손은 어, 이 자매는 어, 한 마리당 두 마리 자손을 얻는데요.